한가로운 오후 시간, 장난기가 발동한 수영이와 초록이
노르바. Ready, go!
동자 스님들과 함께하는 달리기 시합. 이야, 예상외로 오늘의 승자는 9살 막내 누르바 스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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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come here.
잠깐만 좀만 쉬자.
아, very.
아, 진심 힘들다.
Are you okay? Are you okay? 왜 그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You very fast. 내 거짓말 아니고 여기가 높아서 그런지 나는 조금 뛰도 못 뛰겠더라고. 얼마나 이런. 아이, 스님도 힘드시죠? 음료수 한 잔 하실래요? 음료수.
Drink? You want drink?
You drink? You want?
You can, you know?
No? You want? Want, want. 오케이.
조심히 사드리라.
따드릴까요? 괜찮아요. 이제 따드릴게요. 너 <laughs> 이때까지 했던 말 중에 제일 단호했어.
집에 가서 드실 건가 봐. 명확하게 의사를 표현하셨어.
오케이. 내 생각에 나눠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우리 당 땡기니까 초콜릿 하나씩 먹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초콜릿은 안 좋아할 수가 없지요. 우리 스님 초콜릿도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지.
그럼요.
두 사람이 공양한 간식을 맛있게 먹어주시는 스님들.
Very sweet.
이 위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맞지?
How about that? 집보라.
비록 지금 콜라와 초콜릿을 쥐고 계시지만 이런 부분 진짜 9살 같아. 사실은 스님! 스님!
뭘 그렇게 자주 들고 다녀? 야, 눈이 꺼졌어. Together, together. 초콜릿 많이 드시고 많이 깨우치시고 콜라도 많이 드시고 많이 해탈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제일 스님, 제일 중요한 덕목이 뭡니까 인생에서? 저는 올해 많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제가 마음을 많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스님처럼 다 비우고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Everything, everything. 방금 통한 거지 알지? Life, earth, Everything. No important. 스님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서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말씀 나눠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laughs> 우리에게 많은 말씀 더 전해주시지 않으시고 어디 가세요?
콜라는 못 내려놓으시겠죠? <laughs>
야!
어?